잉꼬의 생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집으로 돌아갑시다 일단. 아, 렉. 어우, 렉. 심해다 렉이. 시작할 때 이렇게 렉이 심하더라. 와, 렉이 진짜 장난 아니다. 렉이 장난 아니다. 렉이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응, 회끈. 그때까지 가보자. 왜 못 올라가? 이 걸리적거리는 흙, 아. 어짜. 아, 내가 여기 판대다. 걸리적거리지 않게 잔디가 향하는 쪽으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아, 철이 없어. 렉까지 걸리고 철도 없으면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밑으로 가면 철 완전 많던데. 아, 진짜. 와, 완전 6렙 됐네. 6렙 됐다. 돌곡괭이로 이제 내구도가 많이 달았어요. 와우. 석탄이 많군요. 야, 이 쓸데없는 자갈을 캤어. 기분이 안 좋네요. 아, 곡괭이가 하나 더 있어요. 하하, 곡괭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철을 찾아야 되는데. 철 없나? 으아! 아프다. 그것도 엄청 아프다. 유주 있네? 유주 있다. 아래로 가보자. 아래로 가면 광물이 많이 있어. 아, 많이 만들어. 많이 만들어서 철도 구하자, 철. 아, 깊다. 블록 많이 있군요. 와!
우와! 철이다, 철! 여러분, 이게 제가 저는 원하는 철입니다. 드디어 철을 찾았다. 와, 밑에 더 있어. 우와, 밑에 더 있었어. 아, 철. 와! 여정 끝에 철을 찾아냈습니다. 인꼬는 드디어 철을 찾아냈습니다. 와, 와, 철. 이제 철을 찾아내네. 와, 야, 몇 개야 도대체. 아, 조금 있으면, 야, 세 개만 더 찾으면 풀 세트 만들 수 있겠다. 거기다가 더블 석탄까지. 와우. 아, 석탄 너무 많네. 다음에 캐러 가야겠다. 너무 많아. 어우. 진짜, 진짜 많아. 이런 거 올라갈 때 쓰시네요. 쓸데없거든요. 아, 드디어 철을 찾아냈습니다. 아, 세 개만 더 있으면 좋은데. 그러면 철 풀 세트 만들 수 있는데 방어구는 다 차지 않, 방어 표시는 다 차지 않지만. 아, 이제 막대기가 더 만들 수가 있었다. 어이, 잠깐만. 어이, 어이. 아, 어려움이었어. 아, 잠깐만. 왜, 좀비, 좀비. 죽어. 죽어. 죽었어. 무서워. 무서워. 어휴, 무서워. 아, 여기 어디야, 무서운데. 벌써부터 자연동굴 탐험을 하다니 나 신인가봐. 야, 석탄 넣지 말고 철 3개. 3개만 나와라, 3개. 오. 뭐야? 여기 있잖아. 와! 우와! 와! 철이요! 철이요! 철이요!
철이요. 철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잉꼬 유튜브가 드디어 기분 좋게 철을 찾았어요. 철. 철갑바 풀 세트 좋습니다. 뭐 방어 표시가 다 차진 않지만 다이아처럼 철 풀 세트도 좋습니다. 야, 아, 진짜 딱 3개. 아, 이제 진짜 곡괭이로 만들 수 있어. 철 곡괭이는 돌 곡괭이보다 훨씬 좋고 내구도도 좋고 속도도 빨라요. 아, 찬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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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거라. 찬양. 이분께서 드디어 철을 찾아냈소다. 철괴 레벨도 올려주시고. 야, 가죽 필요 없어. 가죽 모자. 모자 이제 투구로 바꿔주겠어. 아, 끝? 끝? 나 더 있어. 아, 배터리. 배터리 충전이 왜 안 되지? 아. 야, 드디어. 야. 신발. 방어구가 투구, 방어, 가죽 모자보다 더 높아. 으아. 으아. 아, 내가 어려움을 했었구나. 어쩐지 거미가 너무 세다 했더라. 아하, 곡괭이 만들면 좋아요. 네, 좋아요. 드디어 잉꼬가 철을 찾아냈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자, 투구도 만들 수 있다. 내가 투구를 만들 거야. 너희들도 잘 봐. 내 모습 어떻게 변할까? 그치? 변했지? 내가 화로를 살펴볼게.
잠깐. 네, 다시 찍읍시다. 얼마나 만들어졌을까요? 3개. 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지금은 쉴 수 없습니다. 근처에 몬스터가 있습니다. 아, 곡괭이 말고 칼을 만들어라. 아, 맞다. 나 칼 필요해. 나 7개 모아야 돼. 7개 모아야 돼. 그래야 바지를 만들 수가 있거든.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인챈트도 해봐야 되는데. 하나만 더 오면 돼. 7. 어느새 레벨이 7이 됐어요. MCP 마스터는 버그라서 안 돼요. 바지를 입은 나. 어? 이제 옷만 입으면 돼요. 윗옷. 근데 철이 8개가 필요해요. 기다려주세요. 에이, 몇 개가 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안 되나? 인사드리겠습니다. 점핑, 점핑. 경험치 레벨 모이는 소리 들었습니까? 아, 갑작스럽게 철 3개를 발견하는 클래스. 아, 곡괭이 못 만들어? 아, 맞다. 곡괭이 못 만들구나. 내가 26개를 캤으니까 철 갑바 풀셋이 24개 필요하구나. 침대를 또 옮겨놓자. 여기 됐지 않아? 여기는 뭐 놀 데 있어. 자, 만들었군요. 안녕하세요, 잉꼬입니다. 이제 칼이 만들어지기를 기다려보는데 막대기가 하나 있구나. 자, 으아! 퀄리티 차이 보세요, 돌검. 야, 돌검 내고 일단 다 써보자. 나 이제 무적이야! 좀비, 거미 다 나와! 응? 내가 엔더맨을 본 것 같은데. 헛것인가? 야, 드디어 철갑바를 만들었네요. 철갑바. 철갑바 훨씬 좋죠? 아니, 무슨 몬스터가 없어. 야, 주민! 왜 이렇게 많아, 주민이? 왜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저 몬스터를 찾으러 왔는데 몬스터 어디 없나요? 어잉? 안녕. 오. 와. 아, 간지러워. 간지럽다. 너무 간지러워. 점핑. 닭이다. 미안. 내가 너를 잡아야지 식량을 구할 수가 있거든. 아, 내가 잡으려고 하면 몬스터가 없냐. 죽순이다. 죽순은 나중에 캘게요. 다음 편에서. Creeper다. 마침 잘 만났다, creeper. 얼마나 철갑바가 단단한지 너를 향해서 시험해 보겠다. 아, 이제 몬스터가 나오네. 야, 이제 몬스터가 나오면 어떡하냐. 아, 렉이 왜 이렇게 걸리지? 아, 내 작업대. 내 작업대. 와우! 역시 철검. 아, 간지러워. 만지지 마. 아, 이제 못 참겠다. 아, 역시 철검이랑 철갑바네요. 맞아도 안 아파. 간지럽지. 좀비 어딨어? 야, 좀비 어딨어? 야, 좀비. 아, 내가 찾으려고 하면 없고, 안 찾으려고 하면 있고, 이게 무슨 게임이래. 어쨌든 철갑바 만들어서 좋네요. 야, 사탕 너도 똑같아. 이상하지? 응? 스켈레톤 저기.
피하고. 야하하하. 8렙. 이러다가 이번 편에 10렙 만들겠다. 10렙까지 만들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못 만들어도 한 9렙까지만 만들게요. 아, 스켈레톤이 많아요. 한 발도 못 쏘고 죽는군요. 어? 야, 이제 상대할 만하다. 간지러워. 만지지 마. 어, 고래. 야, 잠깐만. 사기다. 사기다. 4대1. 아, 이렇게 때리는 게 어딨어? 안 됐다. 야, 좀비 하나 죽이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철검이 세네요. 네, 드디어 두 자리 레벨이 됐어요. 양아, 미안해. 내 돼지 있는데. 이따가 죽여야겠다. 아, 거기. 돌검이랑 철검이랑 퀄리티도 차이가 나네요. 야, 철검 이걸 이 정도밖에 안 달았어. 내가 좋지, 그러면. 내가 좋지, 그러면. 아, 스켈레톤 이럴 때 나타나냐? 넌 죽었다. 빠. 제 몸에는 화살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봐봐. 다리 초승달이네요. 예쁩니다. 내 집은 저기 있다. 너무 가깝다. 너무너무 가깝다. 어허. 아, 렉이 심하네요. 우쩌쩌쩌처. 아, 렉. 아, 중지됐네요. 이상 잉꼬의 생존기였습니다.